9월 25일 날에 프리렌 콜라보와 맞춰서 진행하는 이제 밸런스 조정 대상이 오늘 공개가 됐는데요. 일단 리스트는 이렇게 짜라라락 나왔는데 오랜만에 굉장히 많은 그런 리스트다, 그죠? 한번 살펴봅시다. 일단 메이드 클로에, 자, 여기서 기절시킨 후 자신의 행동게이지 15% 증가시킵니다. 이게 원래 그냥 1스킬 때렸을 때 15% 증가하는 거였는데 이제는 그거와 더불어서 기본적으로 15% 증가가 생겼다. 기절까지 시키고 평타를 때리는 거면은 행동 게이지가 30% 증가. 행동 게이지 증가량이 거의 2배 가까이 늘었다고 볼 수 있겠고, 그리고 이 스킬 이제 패시브가 효과저항 증가해서 아군에게 50%의 추가 피해 감소를 발생시킵니다로 바뀌었어요. 이제 나세실처럼 바뀐 거죠. 그리고 자체적으로 회복량 증가도 했고, 이 효과저항 20%가 빠진 거는 이제 저항단 입장에서는 살짝 아쉽겠지만 이 추가 피해 감소가 굉장히 만연한 지금 실레나에서는 차라리 이쪽 효과가 조금 더 범용성이 높겠죠. 근데 물론 지금도 효과저항단에서 이 메이드 클로에를 잘 안 쓰는 추세이다 보니까 효조단도 좋고 기존에 쓰던 사람들도 이게 훨씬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3스킬, 사망한 아군 전체 생명력을 이제 20%에서 30%의 생명력으로 부활시키고 아군 전체에게 공격력 증가가 아닌 이 방어력 증가를 발생시킵니다. 쿨타임도 한톤 줄었고, 저는 굉장히 좋다고 보는 게 이 보통 메이드 클로에랑 덱을 맞출 때 메이드 클로에의 공격력 증가 효과가 그렇게 크게 와닿는 적이 별로 없단 말이에요. 그래서 아예 공격적인 것보단 이 방어적인 효과로 바꿔주는 게 저는 좀 마음에 드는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효조단에서 쓰는 캐릭터들이 뭐 풍아리아, 그 다음에 따슈 뭐 이런 캐릭터들인데, 이런 캐릭터가 공격력 증가를 달고 있는 것보단 방어력 증가를 달고 있는 게 조금 더 도움이 되겠죠. 그 다음에 별자리가 바뀌었습니다. 네, 처녀궁에서 쌍화궁으로 이제 더 이상 메이드 클로에는 처녀가 아니게 되어버리는, 네. 그냥 간단하게 말해서 이제 메이드 클로에가 기존에는 아예 본인의 효과 저항이 0이었다는 말이에요. 근데 이제 쌍화궁으로 바뀌면서 좋은 점이 기본 효과 저항이 30%가 증가를 했기 때문에, 물론 생명력이랑 방어력 같은 경우는 조금 깎이긴 했지만, 그래서 사실상 효과 저항을 30% 받은 뭐 그런 느낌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저는 일단 메이드 클로에 같은 경우에는 쓰일 것 같아요. 지금같이 이제 고이라 같은 캐릭터에 대한 대처를 하기 위해서 쓰일 것 같고, 아니면 뭐 예를 들어 따슈 같은 경우도 추가 피해이기 때문에 기존에 저항덱 상대로 힘들었던 게 따슈 같은 캐릭터였는데 그런 캐릭터에 대한 이 대처력이 좀 생긴 것 같아서 좋은 것 같습니다. 얘는 쓸 거는 같아요. 메이드 클로에가 기존에는 아예 쓰이지 않았는데 이제는 간간히 등장할 정도로 좀 좋아지지 않았나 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그리고 오퍼레이터 세크레트 드디어 상향을 받네요. 그동안 상향을 울부짖었는데 드디어 상향을 받는데, 일단 이 절명, 이 스킬이죠. 이 스킬 사용 시 이제 본인에게 공격력 증가를 발생시키고 이 스킬을 사용을 하는데, 이제 기존에는 기본으로 50% 관통이 달려있고 보호막 상태라면 100% 관통이라면 이제는 무조건 관통을 해요. 보호막 상태든 아니든. 대신에 이제 보호막 상태라면 피해량이 증가하는 방향으로 바꿔놨고 그만큼 피해량 감소를 시켜놨겠죠. 그리고 속도 비례 피해량 증가가 사라졌기 때문에 이제 오퍼레이터 세크레트를 굳이 속도를 높게 써서 쓸 필요는 없어졌다. 그 말은 다른 캐릭터가 땡겨서 써가지고 이 스킬을 쓰는 경우가 가능해졌다 라는 거. 그리고 3스킬도 마찬가지로 속도 비례 피해량 증가가 사라졌고 대신에 그냥 이제 피해량 증가가 옵션으로 붙은 모습이고 번 사용 시 피해량이 또 증가하는, 그리고 행동 게이지가 30% 감소를 시킵니다 라고 써져 있는데, 일단 3스킬 같은 경우에는 바뀐 점이 행동 게이지를 10% 추가로 더 감소시키는 거랑 속도 비례 데미지가 사라지고 기본 피해량이 증가를 했다. 그 말은 아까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이제 얘를 선턴잡이, 그러니까 빠른 요원으로 쓰지 않고 중턴으로 써도 충분히 데미지가 나올 것 같다라는 거. 얘를 근데 기존에는 아예 거의 멸종 위기 생물처럼 안 보였다가 이제는 좀 등장할 만하지 않지 않나. 그래도 스트라제스보다는 안 좋을 것 같긴 한데 특정 상황에서는 아마 스트라제스보다는 좋은 것 같아요. 속덱 입장에선. 그 다음 어린 여왕 샬롯. 저는 개인적으로 가장 마음에 드는 패치라고 생각이 드는데, 제가 에픽세븐을 시작했을 때 얘가 좀 마음에 들어서 제 애정 캐릭이었거든요. 지금은 아니지만 그런 애정 캐릭 어린 여왕 샬롯이 버프를 받게 되었다. 일단 패시브부터 살펴봅시다. 일단 행동 불가로 약화 효과에 걸리지 않습니다. 네, 뭐 기절, 수면 이런 거에 안 걸린다는 거죠. 공포, 약간 모르트랑 헤랑디 뭐 이런 캐릭터들 같이 행동 불가로 약화 효과에 걸리지 않는데 대신 쿨 타임 감소랑 행동기지 감소 이런 거는 이제 또 밀리겠죠. 그렇지만 그래도 좋다. 기존에 이게 이것 때문에 거슬려가지고 발목을 잡는 경우가 많았는데 이 기버프 때문에 일단 굉장히 좋고, 그 다음에 아군이 피격 시 20%의 피해 감소를 발생시킵니다. 이게 원래는 아군이 치명타 피격 시에 15%의 피해 감소였는데 이제는 그냥 무조건 흰 데미지로 맞든 치명타 데미지로 맞든 피해 감소를 20%를 발생을 시킵니다. 그래서 굉장히 좋은 패시브. 사실 기사한테 들어가야 되는 패시브가 이쪽으로 들어왔죠. 이거는 말도 필요 없이 좋은 패시브예요. 이제는 이제 세 번째 줄에 아군이 피격 후마다 자신의 행동 게이지를 10%씩 증가시킵니다. 많이 익숙한 패시브죠. 그 창리나브의 패시브를 이번에 갖고 왔는데, 이렇게 되면 어린이 여왕 샬롯을 데미지는 더 챙기면서 속도를 좀 내리고 사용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 일단 패시브 하나 이것만 봐도 굉장히 좋아요. 그래서 이제 1스킬은 따로 건들지 않은 것 같습니다. 이제 이것만 봐도 너무 좋아요. 벌써 메타에 등장할 확률이 굉장히 크다. 그 다음에 3스킬. 이제 대상을 제외한 적 전체에게 공격력에 비례한 추가 피해를 발생시킵니다. 이제 텍스트는 똑같아요. 이제 소울번 효과가 이제 추가 턴에서 쿨 타임 2턴 감소로 바뀌었는데, 소울번이 스킬 쿨 타임 2턴 감소로 바뀌어가지고 이제 모라스처럼 번 3스킬을 사용하게 되면은 다음에 턴을 잡았을 때 또 3스킬을 쓸 수 있다.
라는 거. 근데 텍스트는 이제 바뀐 게 좀 있긴 해요. 이제 원래는 암속성 캐릭터를 때렸을 때만 공격력에 비례한 추가 피해를 발생시켰는데 이제는 그냥 누굴 때려도 공격력 비례한 추가 피해를 발생시키게 변경이 되었고, 방어력 관통이랑 암속성 피해량 증가는 여전합니다. 그 말은 얘를 이제 번이 있다면 번 3스 쓰고 또 아군이 맞을 때 얘 행동 게이지가 올라오면서 또 번 3스킬을 쓰면서 적을 계속 소멸시키는 약간 이제 영셀린 카운터로도 지금 사용할 수 있을 것 같고, 영셀린 주위에 있는 아군을 소멸시키면 되니까 일단 사용처는 굉장히 무궁무진할 것 같고 지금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오늘 받은 패치 중에서는. 여기까지 일단 어린 여왕 샬롯 알아봤고, 그 다음에 후미르 보도록 하겠습니다. 후미르 1스킬이 이제 공각에서 행동 게이지가 가장 높은 아군에게 행동 게이지를 15% 증가시킵니다. 어린 셰나의 1스킬을 그대로 갖고 왔고, 그 다음에 이제 2스킬이, 1스킬은 별로 중요하지 않아요. 2스킬이 중요한데 이 2스킬을 보자면 원래는 이제 포켓몬처럼 불속성, 풀속성, 물속성 약간 이런 식으로 조합을 맞췄어야 됐는데 이제는 그냥 아군의 속성마다 집중을 1을 획득을 하기 때문에 그 속성이 다 다르다면은 처음부터 집중을 4개를 쌓고 시작을 해버리는 이제 그렇게 바뀌어버렸어요. 그 말은 무슨 말이냐, 이게 보통 본인이 턴을 잡기 전에 위에서 화염 속성이랑 풀속성 아군이 턴을 잡아야지만 이 지식의 원소가 활성화가 됐다면, 이제는 전투 시작 시 기본적으로 집중을 4개를 쌓을 수 있고, 그리고 본인이 턴을 잡으면 바로 이제 이 연구의 성과를 사용할 수가 있다. 근데 이 연구의 성과가 굉장히 강력한 디버프거든요. 강화효과를 모두 해제하고 2턴간 수면을 발생시키기 때문에 이제 기존의 조에릭으로는 해제를 못하고 뭐 디리벳이랑 이런 캐릭터로만 해제를 할 수 있죠. 심지어 이 스킬이 패시브라서 1스킬 아니면 3스킬을 사용하여 이 스킬을 터뜨리는 구조인데, 그래서 바뀐 3스킬을 한번 보도록 합시다. 자, 환영으로 공격하여 강화효과를 2개 해제하고, 감소해서 해제로 바뀌었고, 스킬 쿨 타임을 한 턴 증가시키고 행동 게이지를 40% 감소시킵니다. 그리고 집중당 2000의 추가 피해를 발생시킵니다. 그냥 간단하게 말해서 한 명에게 거는 낙월루아 3스킬인 건데 거기에 행동 게이지 40% 감소가 추가되어 있는, 이거는 굉장히 유효하다고 보여져요. 물론 적을 타격을 해야 되기 때문에 뭐 고이라 같은 캐릭터는 밀지는 못하겠죠. 그리고 후미르의 이 별자리가 바뀌었는데 그냥 간단하게 말해서 속도가 115에서 120으로 올랐다. 그러니까 선턴잡이로 쓸 수 있는 속도로 올라왔다라고 아시면 될 것 같습니다. 후미르 같은 경우는 기존의 사용 난이도가 굉장히 어려웠기 때문에 등장을 하지 않았던 캐릭인데, 물론 조건을 충족을 한다면 이 연구의 성과로 모두를 한 번에 재워버리면서 강력한 게임 끝내기가 가능해서 좋은 캐릭은 맞지만, 이번에 그 난이도를 완화를 시켜줘서 심심치 않게 등장할 것 같아요. 좀 많이 까다로운. 하지만 이제 후미르의 발목을 잡는 것은 아마 개전 효과이지 않을까. 이 개전 효과에 효과 저항 100% 증가가 있기 때문에 효과 저항 표적단을 만나면 그냥 아무런 스킬을 사용하지 않습니다로 바뀌지 않을까라고 생각하면서, 그거 아니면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후미르도. 그리고 지형 라이카는 이 스킬이 이제 본인은 비타격을 쓰는데 이제 이 스킬로 협공을 유발하는 스킬이거든요. 그게 이제 공격력 증가해서 공격력 증가대로 바뀌었다. 좀 더 세게 때린다 라는 거. 그리고 기존에 있던 스킬 쿨 타임 한 턴 감소가 사라진 게 좀 아쉽기는 해요. 저게 약간 쏠쏠한 경우가 있었는데, 근데 애초에 G형 라이카를 쓰진 않으니까. 그래서 이렇게 바꾼다고 해도 특정 덱에서 사용하는 거 아니면 사용하진 않겠다라는 거. 그냥 간단하게 넘어가기로 하겠습니다. 그리고 전장 옵션이 바뀌었는데 이제 강화효과를 전부 해제합니다. 아, 근데 이거 사실 강화효과 전부 해제한다고 해도 뭐 방어력 감소를 걸지 않는 이상 그냥 표적을 먼저 건다 도르? 예, 그냥 표적이 받는 피해량 증가가 있긴 하거든요. 뭐냐면 받는 피해량 15% 증가가 있긴 한데 이거를 걸 수 있다 도르? 물론 좋을 것 같긴 해요. 보통 이거를 사용하지 않을까 싶긴 한데 그래도 라이카는 쓰지 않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풍운의 수린. 아, 풍운의 수린 옛날에 굉장한 메타 캐릭터였는데 이제 은신에서 흡혈까지 발생을 시킵니다. 예. 흡혈까지 발생시키기 때문에 이 스킬 이후에 3스킬을 사용했을 때 3스킬을 사용한 만큼 데미지를 흡혈을 해서 안정성이 조금 도모가 된 그런 패시브로 변경이 되었는데 좋죠. 뭐 나쁜 거 없고, 나 3스킬 그리고 100% 확률로 디버프를 걸고 피해량 증가를 시켜줬습니다. 이게 제가 풍운의 수린을 천칭의 주인이랑 연계를 하려고 이번에 맞추고 사용을 해봤는데 풍운의 수린의 단점이 뭐냐, 흡혈 세트를 맞추자니 데미지가 너무 약하고, 그렇다고 파멸 세트를 맞추자니 그래도 데미지가 굉장히 약했단 말이에요. 근데 3스킬 피해량 증가가 얼마나 됐는지에 따라서 풍운의 수린은 아마 천칭 연계용으로 쓰거나 아니면 본인 단독용으로 쓰지 않을까 라고 생각이 들 것 같습니다. 일단 패치 방향성은 마음에 들어요. 이 정도면은 풍운의 수린이 다시 메타에 등장할 가능성 굉장히 크다라는 거. 전용 장비 옵션은 뭐 크게 의미가 없기 때문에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로리나. 이 지휘형 로리나가 이제 효과저항 컨셉의 딜러로 변경이 되었는데, 아, 이거는 좀 흥미로워요. 정리를 하자면 협공 확률이 30%로 증가했다. 본인 협공 확률이 30%로 증가했고 효과 저항이 50%로 증가했다. 그리고 본인의 효과 저항이 200% 이상이라면 부가 효과를 받는데, 뭐 피격 시 한 번에 받는 피해량을 30%를 초과하지 않는다거나 아니면은 3스킬 사용 시 대상의 방어력을 50% 관통시킨다거나 뭐 이런 식으로 변경이 됐습니다. 아, 이거는 솔직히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그 개전 효과 저항 100% 증가판일 때 얘를 꺼낼만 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드는데, 결국에 얘를 발목 잡는 것은 효과 저항 딜러로 설계를 한 만큼 이 효과 저항을 기본적으로 200% 챙겨주려면은 얘한테 효과저항 옵션을 150%를 챙겨줘야 되는데 그만큼 다른 스탯에서 빠지는 게 너무 많을 거란 말이에요. 얘가 기본적으로 삼성 캐릭터다 보니까 스탯이 낮기도 하고 그렇기 때문에 얘는 솔직히 잘 모르겠어요. 근데 아마 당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이거 뭐야 싶은 그런 캐릭터지 않을까. 아니면 PVE에서도 유용하게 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협공 확률이 이제 30%로 증가했기 때문에 이 협공 확률을 이용해서 PVE를 돌거나 뭐 그런 식으로 활용을 할 수 있겠죠. 그렇지만 PVP에서도 등장할 확률이 높다. 효과 저항을 50%만 챙겨가지고 이제 개전 효과 때 뭐 개전 효과 저항 100% 증가하는 판에서만 쓰면은 효율이 나올 것 같다라는 거. 그렇지만 협공이기 때문에 이래도 사찰한테는 약합니다. <laughs> 사찰한테 약하다는 거. 그 다음에 이 캐롯. 캐롯도 이제 아마 개전 효과, 이제 화상 효과. 제가 계속 개전 효과를 앞에서 말씀드리는데 이 개전 효과가 이번에 이거 들어왔잖아요. 이것 때문에 어떤 캐릭터들을 사용을 하도록 일부러 유도를 하는 것 같아요. 일단 캐롯 같은 경우는 이 화상 출혈의 피해량 50% 증가 때문에 패치를 하는 느낌이 들어요. 1스킬은 속도 감소해서 화상을 발생시키는 그런 효과로 변경을 했고, 제가 여기서 이제 개전 효과를 좀 의식을 했다고 생각이 들었고, 근데 기존에 쓰던 속도 감소가 의미가 없기 때문에 화상으로 바꾼 거 굉장히 좋았고, 이러면은 이제 번 3스킬 쓰고 1스킬 때릴 때 화상을 3개를 때릴 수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화상 3개의 격폭이 가능하다 라는 점에서 굉장히 의미가 있는 버프라고 생각이 듭니다. 이 스킬의 보호막 증가는 똑같은데 이제 공격력을 증가시키고 보호막을 발생시킨다. 그래서 그만 공격력이 증가된 상태로 보호막을 발생시키기 때문에 보호막 양이 더 늘었다라는 거. 그리고 3스킬 가장 중요한 거. 이제 강효과가 2개 해제기 때문에 보호막이랑 면역까지는 한 번에 지워버릴 수 있는 그런 3스킬로 바뀌어서 이제 좀 더 실전성 있게 바뀐 것 같아요. 이게 영캐롯이 면역 세트 때문에 요즘 안 쓰였던 건데 뭐 기존 체급이 떨어진 것도 있고, 근데 여기서 좀 그나마 좀 사용할 수 있게 바꾼 것 같아요. 전직 캐릭터 중에서는. 얘는 좀 기대가 됩니다. 아마 개전 효과일 때 가끔씩 나오지 않을까라는 거. 그 다음에 헬가. 헬가는 PVE에서 좀 더 안정적으로 활용할 수 있게 방어력 감소 효과를 100%로 증가시켰다. 75%인데 왜 100%인가요? 라고 물어보신다면 이 아래쪽에 연쇄 공격 사용 시 아군 전체가 자연속성이라면 방어력 감소 확률이 25% 증가합니다. 이것 때문에 이제 연쇄 공격의 최종 적중 확률은 100%로 증가를 했다. 이거는 뭐 좋죠. 근데 PVP에는 아무 싹이 쓸모없는 PVE로 특화된 그런 효과. 자, 그 다음에 크리스티. 이것도 좀 말이 안 되는데 <laughs> 원래 이제 본인의 효과 저항의 50%만큼 후열에 줬거든요. 근데 이제는 100%만큼 증가시킵니다. 본인의 효과 저항을 온전히 뒤에 있는 후열에게 전달을 할 수 있기 때문에 본인의 효과 저항이 만약에 250이라면 후열에 있는 아군의 효과 저항이 250이 되는 이제 그런 패시브로 아예 변경이 되어 버렸습니다. 이거는 효저단 입장에서 굉장히 <laughs> 까다로울 것 같아요. 완전 좋은 패치지 않을까. 은결의 크리스티에게는 기존에 50%만 줘도 숨이 턱 막혔는데 이거를 이제 100%로 증가를 시키기 때문에 좀 까다로울 것 같아요. 그리고 3스킬도 회복량 증가도 쏠쏠하고, 그 다음에 피해 분배 효과도 20%에서 30%로 바꾼 것도 쏠쏠하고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만약에 뒤에 후열에 완전 단단한 디만카가 서 있으면은 좀 숨이 막힐 것 같아요. 영웅은 여기까지고 아티팩트를 보도록 합시다. 자, 드래고니언 플레이트, 이거 잘 안 쓰는 아티팩트였는데 변경을 하네요. 치명타 피격시 8에서 16인데 15에서 30으로 오, 감소량이 굉장히 많이 늘어났습니다. 피해량 감소량이 거의 2배 가까이 뛴 거기 때문에. 근데 그래도 잘 안 쓸 것 같아요. 드래곤 플레이트는 기존에 이게 약해서 안 쓴 게 아니고 그냥 이것보다 좋은 아티가 많아서 안 썼던 거라 아마 대신에 아티팩트가 부족한 분에게는 대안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그 다음에 시들추가 효과저항 25% 증가해서 아군 전체 효과저항 20% 증가로 바뀌었어요. 맥클 패시브 갑자기 이쪽에 들어왔다, 그죠? 그리고 턴 시작 시 아군 전체에게 생명력을 8% 회복시킵니다. 자, 이게 약간 시마드라의 지팡이. 시마드라의 지팡이도 아군 전체 효과 저항을 20% 증가시키는데 얘는 이제 받는 회복량을 40% 증가를 시키는 게 대신에 얘는 그냥 턴만 잡으면 무조건 아군 전체에게 레코스 효과 적용. 이것도 좋은 것 같아요. 시들추를 기존에 애초에 안 쓰는 아티팩트였거든요. 거의 웬만하면. 얘는 기존에 PVE 돌 때 그냥 쓰던 아티팩트였는데 이 정도면은 셀레스티스랑 아마릴리스에 대한 대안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효자단 입장에서는 아군 전체 효과 저항 20% 증가시키는 거 굉장히 좋죠. 이거는 거의 맥클한테 딱 안성맞춤일 아티팩트 같아요. 이번에 메이드 클로에한테 기본적으로 행동 게이지 15%가 증가가 달렸다 보니까 턴만 잡아도 아군을 회복을 시켜주기 때문에 좋은 것 같습니다. 일단 여기까지 밸런스 패치 내용 미리 살펴봤고, 일단 전반적인 밸런스 패치는 기존에 안 쓰던 캐릭터들을 쓰게 만드는 것과 더불어서 이제 개전 효과에 맞춰서 약간 밸런스를 좀 맞추는 듯한 느낌이 좀 든달까? 저항단은 굉장히 기분 좋아할 것 같고요. 그리고 어린 여왕 샬롯이 셀레나에서 등장을 자주 할 것 같다. 굉장히 까다로운 캐릭터가 될 것 같다 라는 거.
일단 저는 이번 패치는 마음에 들어요. 뭐 예를 들어 뭐 신규 캐릭터 밀어주기 이런 식이 아니라서 좀 다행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이번에 가뜩이나 천칭, 뭐 설화, 설화는 좋다기보다는 좀 까다로운 캐릭터긴 한데 조름카 뭐 이런 캐릭터에 대한 연계 캐릭터를 또 억지로 만들지 않고 그냥 각자 캐릭터 고유의 그 기믹을 조금 더 살린 이런 패치라서 그런 점에서는 마음에 들었습니다. 그런데 약간 효과 저항단 밀어주기가 살짝은 있는 것 같아요. 그래도 뭐 효과 저항단이 기승을 부린다면 그만큼 강력하게 때리면 그만이니까. 그래서 저의 이제 최종적인 평가는 10점 만점에 8점 줄이도록 하겠습니다. 10점 만점에 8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조금 더 락끈하게 할 수 있었을 것 같은데 안 쓰는 캐릭터들이 지금 너무 많은데 아직도. 그래도 오늘 좀 고무적인 건 그래도 안 쓰는 캐릭터들을 많이 건드려줬기 때문에 좀 좋은 것 같아요. 아마 실시간 아레나의 메타가 확 바뀌진 않을 것 같다는 게 제가 8점을 준 이유입니다. 그러니까 패치 자체는 마음에 드는데 실레나 메타를 아예 바꾸지는 못할, 아니다, 다시. 아예까지는 아니야. 실시간 지금 현재 메타를 뒤집어 놓을 만큼의 파급력은 보여주지 못한 것 같아서 8점을 드렸습니다. 네, 여기까지 제 개인적인 밸런스 패치 내역 살펴봤고, 저는 밸런스 패치와 별개로 이 개전 효과에 대해 설명을 하자면 개전 효과가 좀 마음에 안 들어요. <laughs> 아무튼 여기까지 살펴봤습니다. 그러면 유바.